불설아미타경 구마라집 한문 번역 정전스님 한글 번역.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의 기수급 고독원에서 천이백오십 명의 대비 구승들과 함께 계셨는데 모두 대중들에게 잘 알려진 대 아라한들이었다. 여기에는 장로 사리불, 마하목 걸련, 마하가섭, 마하가전연, 마하구치라 라바다, 주리반타가, 난타 아난타 라후라, 교범바제, 빈두로파라타 가루타이, 마하겁빈나, 바꾸라, 아누루타와 같은 큰 제자들이 있었고 이 밖에도 보살 마하살인 문수사리법왕잔, 아일다보살, 건타하대보살, 상정진 보살 등을 비롯한 수많은 대보살과 석재환인 등 한량없는 천인들이 함께 자리하였다. 그때 부처님께서 장로 사리불에게 말씀하셨다. 여기에서 서쪽으로 십만 억 불국토를 지나면 극락이라는 세계가 있는데 그 나라에는 아미타라고 부르는 부처님이 지금도 설법하고 계시느니라. 사리불이여, 그 나라의 이름이 어째서 극락인지 아느냐? 그 나라의 중생은 아무런 괴로움이 없고 온갖 즐거움만 누림으로 극락이라 부르느니라. 또 사리불이여, 극락국토에는 일곱 겹이 난간과 일곱 겹이 나망과 일곱 겹의 가로수가 있는데 모두 네 가지 보배로 이루어져 온 나라를 둘러싸고 있으므로 저 나라를 극락이라고 부르느니라. 또 사리불이여, 극락세계에는 칠보로 된 연못이 있는데 여덟 가지 공덕을 갖춘 물이 그 속에 가득하느니라. 연못의 바닥에는 순전히 금모래가 깔려 있고 연못 사방의 계단은 금, 은, 유리, 파려로 이루어졌으며 위에 있는 누각 역시 금, 은, 유리, 파려, 자거, 적주, 만호 등으로 장엄하게 꾸며져 있느니라. 연못 속의 연꽃은 그 크기가 수레바퀴만 하며 푸른 연꽃에서는 푸른 빛이 나고 노란 연꽃에서는 노란 빛이 나고 붉은 연꽃에서는 붉은 빛이 나며 흰색 연꽃에서는 흰 빛이 나는데 미묘하고 향기롭고 정결하느니라. 사리불이여, 극락세계는 이와 같은 공덕 장엄을 성취하였느니라. 또 사리불이여, 저 불국토에는 언제나 천상의 음악이 연주되고 대지는 황금으로 이루어졌으며 밤낮으로 여섯 대에 걸쳐 천상의 만다라화가 비오듯이 내리느니라. 그 나라의 중생들은 언제나 이른 아침마다 각자 꽃바구니에 여러 가지 미묘한 꽃들을 담아 다른 세계의 십만 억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고는 식사 시간 전에 곧 본국으로 돌아와서 식사를 마치고 경행을 하느니라.
사리불이여, 극락세계는 이와 같은 공덕 장엄을 성취하였느니라. 그리고 사리불이여, 저 나라에는 항상 백학, 공작, 앵무, 사리, 가릉빈가, 공명조 등 여러 가지 빛깔을 가진 기묘한 새들이 있느니라. 이 새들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항상 부드럽고 청아한 소리를 내는데 그 소리는 유창하게 오근, 오력, 칠보리분, 팔성도분 등과 같은 법을 연설하느니라. 그 나라의 중생들은 이 소리를 듣고 나서 모두 부처님을 생각하고 불법을 생각하고 승가를 생각하느니라. 사리불이여, 그대는 이 새들이 실제로 죄업의 과보로 생겨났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저 불국토에는 사막도가 없기 때문이니라. 사리불이여, 저 불국토에는 사막도라는 이름조차 없거늘 어찌하여 축생인 새가 실제로 있겠느냐? 이런 새들은 전부 아미타불께서 법음을 널리 펴고자 변화하여 놔두신 것이니라. 사리불이여, 저 불국토에는 미풍이 불면 보배 가로수들과 보배 나망들이 흔들리면서 미묘한 소리를 내는데 그것은 마치 백천 가지 악기를 동시에 연주하는 것과 같으니라. 그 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모두 부처님을 생각하고 불법을 생각하고 승가를 생각하는 마음이 저절로 우러나느니라. 사리불이여, 저 불국토는 이와 같은 공덕 장엄을 성취하였느니라. 사리불이여, 그대는 저 부처님을 어째서 아미타라고 부르는지 아느냐? 사리불이여, 저 부처님의 광명이 한량없어 시방세계를 비추는데 아무런 장애가 없는 까닭에 아미타라고 부르느니라. 또 사리불이여, 저 부처님의 수명과 그 나라 사람들의 수명이 무량무변한 아승지겁인 까닭에 아미타라고 부르느니라. 사리불이여, 아미타불께서 성불하신 이래로 지금까지 십겁이 지났느니라. 사리불이여, 저 부처님에게는 무량무변한 성문제자들이 있는데 모두가 아라한이니라. 그들의 숫자는 산수로도 능히 알지 못하며 보살 대중의 수 또한 이와 같으니라. 사리불이여, 저 불국토는 이와 같은 공덕 장엄을 성취하였느니라. 사리불이여, 극락국토에 왕생한 중생들은 모두가 아비발치이며 그 중에는 수많은 일생보처가 있는데 그 수가 너무 많아 산수로도 알 수가 없어 다만 무량무변한 아승지로 설명할 수밖에 없느니라. 사리불이여, 이 말을 들은 중생들은 마땅히 원을 세워 저 나라에 왕생하기를 발원해야 하느니라.
왜냐하면 극락국토에 왕생하면 이처럼 으뜸가는 훌륭한 사람들과 한데 모여 살 수 있기 때문이니라. 사리불이여, 적은 선근과 복덕의 인연으로는 저 나라에 왕생할 수 없느니라. 사리불이여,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아미타불의 명호에 대한 설명을 듣고 그 명호를 굳게 지니어 하루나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이래 동안 한결같은 마음으로 흐트러지지 않는다면 그 사람이 임종할 때 아미타불께서 모든 성중과 함께 그 사람 앞에 놔두시게 되는데 그 사람은 목숨을 마칠 때 마음이 전도되지 아니하고 곧바로 아미타불의 극락세계에 왕생하게 되느니라. 사리불이여, 내가 이와 같은 이익을 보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것이니 이 말을 들은 중생들은 마땅히 저 나라에 왕생하기를 발원해야 하느니라. 사리불이여, 내가 지금 아미타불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찬탄하듯이 동방에도 아촉비불, 수미상불, 대수미불, 수미광불, 묘음불을 비롯한 갠지스강 모래수와 같이 많은 부처님께서 각기 그 나라에서 광장설상으로 삼천 대천 세계를 두루 뒤덮으며 진실한 말씀을 하시기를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이 불가사의한 공덕을 찬탄하시고 모든 부처님이 호념해 주시는 경을 믿으라 고 하느니라. 사리불이여, 남방세계에는 일월등불, 명문광불, 대염견불, 수미등불, 무량정진불을 비롯한 갠지스강 모래수와 같이 많은 부처님께서 각기 그 나라에서 광장설상으로 삼천 대천 세계를 두루 뒤덮으며 진실한 말씀을 하시기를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이 불가사의한 공덕을 찬탄하시고 모든 부처님이 호념해 주시는 경을 믿으라 고 하느니라. 사리불이여, 서방세계에는 무량수불, 무량상불, 무량당불, 대광불, 대명불, 보상불, 정광불을 비롯한 갠지스강이 모래수와 같이 많은 부처님께서 각기 그 나라에서 광장설상으로 삼천 대천 세계를 두루 뒤덮으며 진실한 말씀을 하시기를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이 불가사의한 공덕을 찬탄하시고 모든 부처님이 호념해 주시는 경을 믿으라 고 하느니라. 사리불이여, 북방세계에는 염견불, 최승음불, 난저불, 일생불, 망명불을 비롯한 갠지스강 모래수와 같이 많은 부처님께서 각기 그 나라에서 광장설상으로 삼천 대천 세계를 두루 뒤덮으며 진실한 말씀을 하시기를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이 불가사의한 공덕을 찬탄하시고 모든 부처님이 호념해 주시는 경을 믿으라 고 하느니라. 사리불이여, 하방세계에는 사자불, 명문불, 명광불, 달마불, 법당불, 집업불을 비롯한 갠지스강 모래수와 같이 많은 부처님께서 각기 그 나라에서 광장설상으로 삼천 대천 세계를 두루 뒤덮으며 진실한 말씀을 하시기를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이 불가사의한 공덕을 찬탄하시고 모든 부처님이 호념해 주시는 경을 믿으라. 고 하느니라. 사리불이여, 상방세계에는 범운불, 수광불, 향상불, 향광불, 대염견불, 잡색보화엄신불, 사라수왕불, 보화덕불, 견일체이불, 여수미산불을 비롯한 갠지스강이 모래수와 같이 많은 부처님께서 각기 그 나라에서 광장설상으로 삼천대천 세계를 두루 뒤덮으며 진실한 말씀을 하시기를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이 불가사의한 공덕을 찬탄하시고 모든 부처님이 호념해 주시는 경을 믿으라. 고 하느니라. 사리불이여, 그대는 어찌하여 이 경의 이름을 모든 부처님이 호념해 주시는 경이라고 하는지 아느냐? 사리불이여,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을 설하는 것을 듣고 받아 지니거나 염불하면 반드시 왕생한다고 증명해 주신 모든 부처님의 명호를 들었다면 이러한 선남자 선여인은 모든 부처님으로부터 호념을 받아 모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서 물러나지 않느니라. 그러므로 사리불이여, 그대들은 모두 내 말과 모든 부처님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여야 하느니라. 사리불이여, 만약 어떤 사람이 아미타불의 나라에 왕생하고자 이미 발원하였거나 지금 발원하거나 또는 장차 발원한다면 이런 사람들은 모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서 물러나지 않을 것이며 저 국토에 이미 왕생하였거나 지금 왕생하거나 또는 장차 왕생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사리불이여, 모든 선남자 선여인이 내 말과 모든 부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마땅히 저 국토에 왕생하기를 발원해야 하느니라. 사리불이여, 내가 지금 모든 부처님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칭찬하듯이 저 부처님들 역시 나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칭찬하시기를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참으로 어렵고 희유한 일을 하셨도다. 능히 겁탁, 견탁, 번뇌탁, 중생탁, 명탁인 이 사바국토의 오탁악세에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시고 모든 중생을 위하여 일체세간 사람들이 믿기 어려운 법을 설하셨도다 고 하느니라.
사리불이여, 마땅히 알라. 내가 이 오탁악세에서 이처럼 어려운 일을 행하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고 일체 세간 사람들을 위하여 이처럼 믿기 어려운 법을 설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니라. 부처님께서 이 경을 설해 마치시니 사리불을 비롯한 모든 비구와 일체 세간의 천인과 사람과 아수라 등이 부처님의 법문을 듣고 기쁜 마음으로 믿고 받아 지니면서 예배하고 물러갔다. 이 영상을 친구와 가족에게 공유하여 모든 중생이 아미타불의 가피를 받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정토법문의 진리를 전하는 방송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